좋아요 누르고 보면 더 신날걸?
어이, 나한테, 형아한테 오줌 싸서. 어? 어이, 나한테, 형아한테 오줌 싸서. 어? 이 형한테 오줌 싸서.
아빠 내 거야 이거는?
봉식아.
왔다 갔다 하니까 얘 같이 놀아야 될 것 같아.
<laughs> 형한테 오줌 쌌어, 너.
그러니까.
야, 형한테 오줌 쌌지? 봉식아? 너도 여기다 오줌 싸려고?
한번 그럼 열심히 뛰어봐.
<laughs> 이놈 새끼. 야, 형아, 형아 다리에서 오줌 냄새 나지? 어? 봉식아.
사람이.
봉식아, 네가 형한테 오줌 쌌지? 어. 여기서 다 오줌 냄새 난다, 이제.
어이구. 뛰어라 했잖아.
아이, 고생했어. 아이고, 고생했어. 아이, 고생했어. 봉식이 아까 형아 다리에다 오줌 쌌지? 어? 형아 다리에다 오줌 쌌지? 응. 좀 쉬고 있어. 좀 쉬고 있어.